와, 진짜 정신없지? 내 손으로 직접 패션쇼를 준비한다는 건 생각보다 엄청난 일이야. 옷만 만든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.
처음 입혀봤을 때 내 옷이 왜 저래? 저런 핏을 만들려고 옷을 만든 게 아닌데 왜 저래? 하면서 막 수정하고 다시 하고 더 이쁘게 밤새면서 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걸 이제 다 완성이 되고 쇼에 올라갔을 때 눈물을 날 정도로 약간 감동하고.
저희가 쇼를 직접 준비하다 보니까 그 과정이 너무 자랑스럽고 가장 기억에 남고 평생 이제 간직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제가 직접 만든 옷이 이렇게 상을 받게 될 줄 몰랐는데 너무 기쁘고요. 저번 학기에 전과목이 실습이다 보니까 실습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상을 받게 된 게 아닌가 싶어요.
화려한 조명 아래 내가 만든 멋진 옷이 런웨이를 걷는 그 순간. 어때? 멋지지 않아? 가슴이 두근두근 심장이 먼저 반응한다면 그래, 너도 딱 우리 과구나. 내일 당장이라도 실무에 투입될 수 있는 제대로 된 디자인 교육을 받고 싶다면 패션 명문 동아대학교 패션 디자인학과를 추천해. 아니, 강추해. Retail merchandising, apparel 디자인, 다양한 전공 프로그램과 국내외 인턴십, 산학 연계까지 확실하니까. 원하는 어디든 내 꿈을 펼쳐봐. 우리가 힘껏 응원할게. 너만의 멋진 디자인을 기대할게.
열심히 해서 디자이너가 되어 서울 패션위크에 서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사람들이 좋아하는 최고의 옷을 만들어서
편안함과 행복감을 주는
유명한 디자이너가 되는 게
브랜드를 만들고 싶습니다.
패션 브랜드 회사의 홍보 마케팅 팀에서
비주얼 머천다이저가 꿈입니다.
제 꿈입니다.
꿈입니다.
여기는 패션 명문 동아대학교 패션디자인학과.